안녕하십니까. 신인균의 군사티비 알기 쉬운 무기 백과입니다. 오늘도 역시 아주 유명한 무기, 멋진 무기 알기 쉽게 설명해 드리겠는데요. 오늘은 진짜 유명하고 진짜 멋진 무기입니다. 정말 어마어마한 겁니다. 자, 움직이는 요새, 이스라엘의 메르카바 전차 아, 알려드리겠는데요. 아마 이 메르카바 전차, 이 중동전이나 이 중동의 여러 가지 어떤 그 불안한 안보 정세 이런 관련한 사진에서 납작하게 생긴 어, 정말 이, 어, 뭔가 우주에 나온 우주선을 엎어놓은 것처럼 뭐 이렇게 생긴 전차 많이 보셨을 거예요. 그게 이제 메르카바 사 전차인데 그 메르카바 전차 어, 이야기 해드리겠습니다. 이 메르카바는 고대 어, 이 유럽 지역, 그러니까 뭐 이 이스라엘을 포함한 이 지역에 에, 활동했던 바로 전차, 그걸 메르카바라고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 메르카바. 세 차례의 실전을 거치며 영국제 전차에 매료된 이스라엘입니다. 이스라엘이 이제 시오니즘에 의해서 이제 나라를 이렇게 만들고 그렇게 했더니 주변에 있는 이 이제 국, 아랍 국가들하고 전쟁을 일 차 중동전부터 이제 이 차, 삼 차 중동전 계속 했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스라엘이 계속 이겼죠. 특히 삼 차 중동전은 뭐 완전히 그냥 육 일 전쟁에 압승을 거두었고, 그렇게 해서 이 이집트라는 이 군사 대국과 싸워서 그냥 박살을 내버리면서 이집트의 시나이 반도로 그냥 확 다 먹어버렸지 않습니까? 어, 그때 삼 차 중동전까지 이 이스라엘에서 활동을, 활약을 했던 이 전차가 바로 센츄리온 전차였어요. 어, 이스라엘은 미국제 셔먼 전차도 갖고 있었고 영국제 센츄리온 전차도 갖고 있었는데, 이 센츄리온 전차는 영국이 이 차 대전이 거의 끝나는 무렵에 개발을 했던 전차였기 때문에 셔먼 전차보다는 당연히 훨씬 더 성능이 좋았겠죠. 그래서 이 센츄리온을 가지고 완전히 뭐 주변을 그냥 휩쓸어 버린 거예요. 그래서 이 영국제 전차에 대해서 굉장히 호감을 느끼게 된 겁니다. 특히 지금의 영국제 전차인 챌린저 전차도 그렇지만은 영국제 전차는 전통적으로 방어력, 기동력보다는 방어력이 아주 좋은 전차로 정평이 나 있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은 야, 이 방어력이 너무 좋구나 해서 영국제 전차에 매료가 되었고, 그래서 영국이 당시 이제 치프틴이라고 하는 센츄리온의 후속 모델을 어, 개발을 하고 있었으니까, 야, 치프틴 저거 우리 사오자. 근데 라이센스 생산하자. 이제 이런 계획을 하고 치프틴을 라이센스 생산하기로 하고 영국하고 협상을 합니다. 그래서 이제 일, 이, 삼 차 중동전에서 이스라엘이 너무나 압도적인 이 전차 능력을 보여줬으니까 영국이, 야, 그럼 우리 치프틴 니들한테 팔 테니까 니들은 그 전차전 하는 그 교리, 경험, 그걸 우리에게 전수해줘. 이렇게 해서 이제 서로 교환을 하는 거예요. 그랬는데 문제는 그렇게 해서 도입 직전에 자기네들은 이미 다 가가지고 교리, 교관단 보내가지고 영국에다가 다 교리 전수해줬어요. 그런데 옆에 있던 사우디아라비아가 영국에게 그거 치프틴 전차 팔면 나 너희들하고 단교할 거야. 그리고 영국에 진출해 있는 우리 자본 다 뺄 거야. 이렇게 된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그때 당시에 뭐 주변 아랍 국가들 전부 어 유전이나 이런 것들, 지금의 영국 위상하고 또 이 천구백칠십 년도의 위상하고 또 다르죠. 그래서 영국이 뭐 수많은 유전 이런 데 이권도 가지고 있고 막 이런데, 이 사우디아라비아를 비롯한 이런 중동 국가들이 그럼 영국 니들 금융 이용, 이용 안 하고 단교할 거야. 이렇게 된 거예요. 그래서 영국이 야, 교관단 보내준 건 정말 고마운데 수출은 없던 걸로 하자. 크크. 이렇게 된 거예요. 그래서 이제 이스라엘은 영국에게 뒤통수를 세게 맞고, 야, 이거 어떡하냐 이제 이렇게 됐다가, 그래, 이 상황을 보니까 이 사우디를 비롯한 이 중동 지역의 이 오일 달러 때문에 우리가 앞으로도 무기를 구매하는데 상당한 지장이 있겠다. 차라리 기왕 이렇게 된 거 앞으로 우리는 무기를 대부분 이제 국산화로 가자. 안, 안 팔 거니까. 이 상황 보니까 못 사겠다 이제 앞으로. 그러면 우리 전차 만들자. 이렇게 된 거예요. 천구백칠십 년도에. 그래서 일, 이, 삼 차 중동전의 어, 이스라엘 기갑의 영웅이었던 당시 이제 투스타예요. 어, 이 사람이 탈 장군이라는 사람인데, 이 사람은 이 차 대전 때도 영국군의 유대여단의 일원으로서 어, 정말 뭐 혁혁한 공을 세웠고, 그리고 이제 이스라엘 건국 후에 이스라엘 기갑의 아버지다 라고 평가되는 사람이에요. 그래서 이제 이 탈 장군에게 임무를 줍니다. 이스라엘 독자 모델 전차를 개발하라. 프로젝트 메르카바의 시작입니다. 천구백칠십 년도 바로 고대 전차 이름이죠. 그래서 국방부님이 탈님을 채팅방에 초대합니다. 야, 장군, 그동안 전쟁에서 정말 노고가 많았는데 또 무거운 짐을 맡기는 것 같아 미안합니다. 우리 군을 위한 차세대 전차 개발을 맡아주세요. 이렇게 됐어요. 그 탈 장군이 그렇지 않아도 치프틴 면허 생산 계약 파기됐다는 소식 들었습니다. 그럼 제가 실전 경험을 살려서 가장 이스라엘다운 전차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이러니까 이제 국방부가 그럼 정부에서 어떤 지원을 해드리면 되겠습니까? 이러니까 이제 탈 장군이 제가 전장에서 직접 경험해 보니까 아무래도 제일 중요한 것은 방어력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기존 상식의 틀을 깨는 형태의 전차를 구상 중인데 주포와 장갑, 구조 설계 이 모든 부분을 제 지침대로 만들 수 있도록 전권을 주셔야 되겠습니다. 뭐 여기서 콩나라, 판나라, 배나라 이렇게 하면 안 됩니다. 오직 제가 하고 싶은 대로 다 할 수 있는 모든 전권을 주세요. 되겠습니까? 그러니까 여부가 있겠습니까? 전권을 드릴 테니까 그러면 가장 실전적인 전차를 만들어 주세요. 장군에게 이스라엘 미래가 걸려 있습니다. 라고 해가지고 이제 이 탈 장군이 정말로 어 자신의 일, 이, 삼 차 중동전의 이 어떤 그 경험을 딱 바탕으로 해가지고 그래, 이런 게 필요한 거야. 왜냐, 우리는 이스라엘은 인구가 적어. 그러니까 전차는 파괴되어도 사람은 죽으면 안 돼. 예, 적은 인구로 우리는 오랫동안 버텨야 되기 때문에 사람이 제일 중요해. 그래서 방어력이 제일 중요해. 라는 개념을 딱 가지고 이제 만드는데, 이 탈 장군이 정말 뭐, 어, 대단한 사람이기도 하지만 또, 어, 이천십 년도에 이제 사망을 했어요. 어, 노환으로 이제 작고했는데 그 사망하기 전에 이천 년대 초반에 우리 한국이 케이 투 흑표전차 개발할 때 한국에, 에, 오셔가지고 직접 우리 케이 투 흑표전차의 개념 설계할 때 자문까지 해줬다라고 합니다. 정말, 어, 대단하고 고마운 분이죠. 자, 그렇게 해서 정말 충격적인, 예, 설계가 나왔어요. 메르카바 마크 원이 천구백칠십사 년도에 나왔습니다. 자, 이런 모습으로 나왔어요. <laughs> 당시, 에, 뭐 엠 육십, 어, 미국의 엠 육십 뭐 이런 거 있을 그 시기에 이렇게 생긴 전차가 나왔으니까 이건 뭐야? 이게 무슨 스타워즈 영화 찍냐? 이제 이렇게 된 겁니다. 전투 중량은 무려 육십삼 톤, 크기는 칠 점 사 미터입니다. 차체 길이가 칠십사 미터, 높이는 삼 점 칠 미터, 그리고, 어, 아, 낮, 어, 차체 높이가 이제 이 점 육오 미터, 그리고, 어, 폭이 삼 점 칠 미터예요. 정말 어마어마한 덩치죠. 어, 그래서 뭐 미국의 엠 원 전차 이 이후에 나왔는데 그 엠 원 전차보다도 한 이십, 삼십 센티미터 더 길고 폭도 십 센티미터 이상이 더 넓고 높이도 훨씬 높고 막 그래요. 뭐 이십, 삼십 센티미터 또 십 센티미터 이래도 이거를, 어, 직접 세워놓으면 그, 그 덩치가 훨씬 더 커 보입니다. 어, 당시 이제 엔진 기술은 별로 안 좋았기 때문에, 어, 이렇게 무게가 육십삼 톤임에도 불구하고, 어, 엔진 출력은 구백팔 마력밖에 안 됐어요. 그리고 이제 최대 속도는 시속 오십 킬로미터, 그리고 승무원은 네 명인데 무장은 영국제 엠 육십팔, 어, 강선포, 백오 밀리미터 강선포를 집어넣었습니다. 그런데 육십 밀리미터 박격포가 있어요. 육십 밀리미터 박격포. 이건 뭐냐? 육십 밀리미터 박격포. 이게 이제 천구백칠십사 년도에 등장했는데, 어, 천구백칠십사 년도에 등장했지만 실제 이게 실전 배치가 된 건 천구백칠십구 년도예요. 계속 이제 시험평가하고 개선하고 시험평가 개선, 자, 이렇게 했는데, 어, 천구백칠십삼 년도에 사 차 중동전을 합니다. 욤 키푸르 전쟁이죠. 그 사 차 중동전에서 이 이집트가 이스라엘에게 이를 갈고 이제 반격을 하기 위해서 정말 새로운 전술을 만들죠. 그래서 일, 이, 삼 차 중동전에서 완전 압승을 거둔 이스라엘이 방심을 합니다. 그렇게 해서 사 차 중동전 초반에 이스라엘이 완전히 그냥, 어, 이스라엘 기갑부대 또 이 전투기들이 박살이 나버려요. 지동 미사일의 덫, 덫에 들어가가지고 박살이 막 추락하고, 그리고 이제 이 탱크들은 이제 전차전보다는 예, 휴대용 대전차 무기, 어, 알피지 세븐, 그리고 휴대용 대전차 무기 이런 것들의 매복에 완전히 그냥 녹아버려요. 그렇게 해가지고 참호 뒤에 뭐 어디 뒤에서 막 휴대용 대전차 무기 쏘고 하는 그런 것들에게 팍팍 깨지니까 야, 이거 안 되겠다. 그래서 천구백칠십사 년도에 나올 때 그러면서 계속 이제 이 바꾸어 나갈 때 여기다가 지금 여기 보이시죠? 여기다가 박격포를 집어넣습니다.
탱크, 이 전차포는 직사포이기 때문에 어디 뭐 다른 데 숨어 있고 뭐 이러면은 맞출 수가 없어요. 어, 뭐 또 흙을 잔뜩 쌓아놓고 그 뒤에, 에, 수, 어, 대전차 화기를 든, 예, 적 보병이 숨어 있고 어떻게 할 수가 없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러면은 숨어 있는 참호 뒤에 숨어 있는 적 보병, 대전차 화기를 든 적 보병을 때리려면은 곡사 화기가 있어야 되지 않습니까? 그런데 전차는 직사화기니까 그래 안 되겠다. 사 차 중동전에 깨져 보니까 이거 곡사화기 있어야 돼. 그렇게 해서 여기다가 구멍을 파가지고 이 안에 공간을 만들어서 이 안에 육십 밀리미터 박격포를 집어넣어요. 그래서 적 보병이 저기 숨어 있어. 그러면은 여기 뚜껑을 열고 육십 밀리미터 박격포를 쏘아버리는 거예요. 그렇게 해서 보병을 격파하고, 그리고 또 이제 전차가 또 기동하고 이런 식으로 만듭니다. <laughs> 정말 획기적인 거죠. 근데 이것만 있냐? 아닙니다. 뒷문도 했어요. 뒷문도. 어, 주로 이제 전차들은 위로 해가지고 여기 이제 포탑 위에 있는 해치를 통해서 전부 다 들락날락거리는데 이 메르카바 전차는 뒷문이 있어요. 왜? 피격을 당하면 뒷문으로 빠져나와야 되고, 또 위로 나오다가 그냥 뭐 밖에 보병들이, 적 보병들이 그냥 어, 위로 나오는 사람들 다 쏠 수 있으니까 뒷문으로 탈출 잘해야 되고, 또 장갑차하고 전투, 저 보병들과 전차의 합동, 보전 합동 전투를 한다면 또 별 관계가 없는데, 장갑차가 없이 전차만 어, 어떤 그 patrol 돌고 해야 할 경우에 보병의 순찰, 수색 이런 거 없이 막 지나갔다가는 뭐, 어, 대전차 화기 맞고 큰일 날 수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뒤에 보병이 들락날락거릴 수 있는 이 문을 따로 만들어서 이 내부에 전차 승무원 외에도 한두 명의 보병을 태울 수 있게끔 만들어요. 그 공간을 만들어 놓습니다. 그렇게 해서 보병을 태울 때는 보병 태우고, 보병을 안 태울 때는 여기다 포탄을 집어넣습니다. 그래서 포탄을 최대 구십 발까지 집어넣을 수가 있어요. 그 주로 뭐 우리 케이원 전차 이런 것들 보면 뭐 한 사십여 발, 뭐 오십여 발 이런 식으로 전차 포탄 가지고 다니는데, 여기는 공간을 이렇게 많이 만들어 가지고 포탄을 최대 구십 발까지 실을 수 있거나 아니면 보병을 한두 명 태워서 보전 합동 전투를 스스로 하든가 이런 식으로 만들어 놨습니다. 그러면서 방어력은 어마어마하게 강하게 하고 육십 밀리미터 박격포를 집어넣습니다. 자, 그래서 당시 이제 시리아, 어, 이런 나라들은 예, 소련하고 협상을 잘 해가지고 이제 팔십 년대가 됐어요. 이제 메르카바 원이 있을 때 에, 티 칠십이 전차, 백이십오 밀리미터 주포를 가진 티 칠십이 전차를 가지고 왔습니다. 그런데 이 메르카바 전차는 백오 밀리미터 주포예요. 우리 한국 육군의 케이원 전차도 백오 밀리미터인데 그 케이원 전차의 영국제 엠 육십팔 주포하고 똑같은 겁니다. 그러니까 이제 이걸 보면 아, 우리 케이원은 이 정도 성적은 나오겠다라는, 어, 어떤 그 대리 체험을 할 수가 있죠. 어, 간접 체험을 할 수가 있는데, 지금 이것보다 더 성적이 좋을 수밖에 없는 게 이때의 이스라엘의 전차 포탄, 에, 설계 제작 능력하고 지금 현재 이십일 세기의 한국의 전차 포탄 제작 능력이 지금 현재 한국 전차 포탄이 훨씬 성능이 좋기 때문에 이 팔십이 년도보다는 훨씬 더 우리 한국 케이원 전차 백오 밀리미터지만 관통력, 공격력 더 좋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는 이 메르카바는 이제 K, 백오 밀리미터 주포, 케이원하고 똑같은 백오 밀리미터 포인데, 예, 메르카바의 적이었던 시리아는 티 칠십이, 백이십오 밀리미터 주포를 가진 티 칠십이를 가져왔어요. 그래 이제 이때는 이 미국을 비롯한 이 그 서방 세계가 야, 저 티 칠십이 저게 백이십오 밀리미터 주포인데 저게 지금 범용으로 깔리는 전차이기 때문에 저 소련 저 전차들이 얼마나 셀까 막 두려웠던 거예요. 그런데 천구백팔십이 년도에 갈릴리 평화작전이라는 작전을, 전쟁을 시작을 합니다. 이게 이제 레바논의 베이루트를, 어, 로 들어가서 레바논 정권을 이제 그 이스라엘과, 어, 척을, 어, 적대시하지 않는 그런 정권을 만들기 위해서 베이루, 베이루트로 들어가는데 이걸 이제 시리아가 막, 막으려고 합니다. 이걸 막는 과정에서 여러분들이 잘 알고 계시는 베카 계곡 전투라는 공중전, 뭐 역사상 최고의 교전비 팔십육 대 빵이라는 공중전 전투, 그리고 이제 지대공 미사일에 이스라엘의 팬텀기가 한 대 격추됐으니까 토탈 다 하면 팔십육 대 일이라는 어마어마한 교전비가 나왔던 그 베카 계곡 전투가 바로 이 전투예요. 하늘에선 베카 계곡 전투, 그 전체를 보면 갈릴리 평화작전, Peace for Galilee. 거기에서 이제 이스라엘 기갑 부대가 베이루트로 진군을 할 때 시리아의 티 칠십이하고 전투를 벌여요. 해봤더니 십 대 빵인 겁니다. 메르카바 전차는 하나도 격파되지 않았고 시리아의 티 칠십이는 이 백오 밀리미터 주포에 맞아가지고 열 대가 그냥 박살이 나버린 거예요. 이야, 이것도 별거 아니네. 이렇게 된 겁니다. 그래서 야, 뭐야, 세계 최강이라더니 쏘는 족족 박살나는데 이제 이렇게 된 겁니다. 이렇게 보면 우리 케이원의 백오 밀리미터 주포도 괜찮은 거예요. 자, 그래서 이제 천구백구십 년대가 되었습니다. 이때는 어, 뭐 거의 대부분의 나라들이 삼 세대 전차로 갑니다. 삼 세대 전차는 바로 기동간 사격을 할 수 있고 헌터 킬러 능력이 있죠. 그러니까 이 타겟을 향해서 공격을 하면서 다른 타겟을 또 헌팅할 수, 그 타겟팅 지정할 수 있고, 뭐 이걸 이제 헌터 킬러 능력이라고 하는데, 그런 헌터 킬러 능력, 그리고 기동하면서 달리면서 쏠 수 있는 능력, 이제 이런 것들이 삼 세대 전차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아, 메르카바도 삼 세대로 개량해야 되겠다 해가지고 천구백구십 년도에 백이십 밀리미터 활강포로 업건합니다. 우리 한국이 썼던 그 지금 케이원 에이원 전차가 쓰고 있는 그 독일 라인메탈의 엘 사십사 그 주포를 그대로 쓰려고 했는데, 그래서 우리하고 똑같은 거예요. 하려고 했는데 독일이 당시 여기에 이제 안 판다 이렇게 돼가지고, 그래 그럼 우리 독, 독자적으로 만들자 해가지고 백이십 밀리미터 활강포를 독자적으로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어, 헌터 킬러 능력 부여하고 복합 장갑을 채용하고, 그래서 방어력을 더 강화시키고, 그리고 이제 화생방 방호 시스템을 도입을 했죠. 그리고 이제 엔진을 더 강화시켰습니다. 천이백 마력 디젤 엔진으로 더 강화시켰고, 그래서 육십 밀리미터 박격포는 그대로 두고 이제 포를 주포와 기동간 사격 시스템 이런 거 다 개량해가지고 삼 세대 전차로 업그레이드를 천구백구십 년대 하게 되죠. 그런데 이제 이 천구백구십 년대 이후에 들어와서 뭐 일, 이, 삼 차 또는 사 차 중동전처럼 대규모로 뭐 시리아, 이라크, 이집트 이런 나라들하고 대규모 전쟁하는 게 이제 없어졌어요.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그러니까 그 이후에는 이 메르카바 전차의 적이 그 시리아나 이라크나 이집트 같은 대형 국가들의 정부군이 아니고 뭐 하마스나 뭐 이 헤즈볼라나 이런 게릴라들이 된 거예요. 그래서 골목이나 건물 뒤에 숨어가지고 알피지 세븐 쏘고 이거 지금 그렇게 해가지고 뒷, 뒷부분 맞아서 불나고 이렇게 되니까 야, 이거 안 되겠다. 적전차가 전차하고 지금 붙을 게 아니고 지금 이 메르카바 전차의 최대의 적은 적 게릴라의 대전차 화기구나. 여기에 대해서 환골탈태 개량이 필요하다라는 것을 이천 년대 필요성을 느끼고 메르카바 포를 만듭니다. 바로 이거죠. 지금 우리가 어, 이스라엘 사진 이런 딱 보고 있는 바로 그 메르카바 포 이천삼 년도에 나왔어요. 사 세대 전술 씨포아이 통신 시스템을 도입을 했고요. 신형 복합 장갑을 채용했고 트로피 능동 방어 시스템을 채용했어요. 자, 그리고 포탑을 원래는 쐐기형 포탑이었지 않습니까? 쐐기형 포탑이었는데 이걸 이렇게 무슨 뭐 비행 접시처럼 잔뜩 갖다 붙여서 전부 복합 장갑입니다. 방어력을 훨씬 더 업그레이드를 했고, 트로피 능동 방어 시스템이라고 하는 게 바로 여기에 레이더가 있어요. 이게 레이더입니다. 여기도 있고 뒷면에도 있고 반대쪽에도 있고 해서 양 사면을 다 바라보는 레이더를 만들어서 적이 대전차 화기를 딱 쏘면 화염을 딱 보는 순간 이 레이더가 탐지를 하고는 반격탄을 딱 날려서 에, 대전차 미사일을 격파, 격추시켜버려요. 그 능동 방어 시스템을 채용을 합니다. 어, 이 시기에 에, 러시아 같은 경우는 아레나 능동 방어 시스템을 채용을 하죠. 우리 한국의 흑표가 그 아레나 능동 방어 시스템을 채용을 해서 능동 방어 시스템 가지고 왔는데 이스라엘은 이렇게 트로피란 걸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사 세대 전술 씨포아이 시스템이 뭐냐? 이제 알피지 세븐에 맞고 막 이러니까 야, 이거 안 되겠다. 알피지 세븐을 어디서 쏘는지 어, 제대로 알아야 되겠다 해가지고 이스라엘군은 이때부터 완전히 그냥 네트워크전을 하기 시작합니다. 그렇게 해서 보병들도 이 피디에이 다 갖고 다니고 이 전차 내부에도 화면이 다 있어가지고 보병이 보는 화면 그리고 드론이 탐지하는 화면 다 똑같아요. 같이 구현이 돼요. 데이터 링크니까. 그렇게 해서 드론이 탐지해서 아, 어, 두 블럭 뒤에 무슨 건물 이 층에 지금 적이 대전차 화기를 준비하고 있다 라는 것이 딱딱딱딱 이제 드론이, 드론이 보면은 그것을 드론 지휘소에서 입력을 하죠. 그리고 또 보병이 만약에 순찰하다가 보병이 보면 보병이 또 거기다 입력을 해요. 그러면은 그, 어, 만약에 이 메르카바 전차가 딱 움직이다가 어, 내가 지금 두 블럭 가야 되는데 그 두 블럭 전방에 지금 적 대전차 화기가 있다고? 그럼 내가 순식간에 저기 준비하기 전에 확 기동해가지고 그쪽을 이미 포를 딱 지향을 하고 갔다가 그냥 바로 쏴버려야지. 이렇게 한다든지 그런 식으로 교전하는 겁니다. 그리고 여기 바로 이 앞에 육십 밀리미터 박격포 있었지 않습니까? 메르카바 포도 육십 밀리미터 박격포 그대로 있는데 좀 생긴 게 좀 달라졌죠? 어떻게 달라졌냐? 어, 기존의 메르카바, 어, 쓰리까지의 육십 밀리미터 박격포는 뚜껑을 열고, 어, 그리고는 전장식, 원래 박격포라는 게 포가 이렇게 있으면 포탄 이렇게 집어넣지 않습니까? 전장식. 그랬는데 포탄 집어넣다가 이제, 어, 적의 공격을 받을 수가 있으니까 이거 안 된다 해가지고 포구만 딱 내, 내도록 해가지고 밑에서 후장식. 그러니까 박격포는 이렇게 똑같이 육십 밀리미터인데 앞으로 위로 해서 포, 박격포탄을 집어넣는 것이 아니고 뒤에서 포탄을 집어넣는 박격포를 만들었어요. 후장식 박격포. 그렇게 해서, 어, 생존성을, 박격포병의 생존성을 훨씬 더 높이는 그런 박격포로 개량을 하고, 이렇게 해서, 어, 굉장히 많은 개량을 거쳐서 이제는 또 엔진도 천오백 마력으로, 어, 업그레이드를 합니다. 그렇게 해서 이제, 에, 모든 면을 더 강화시켜 가지고, 어, 삼 세대 또는 삼 점 오 세대 전차로 만들었어요. 미국도 반한 이스라엘의 최첨단 방어 시스템 트로피죠. 그렇게 해서 이제 아레나, 초창기 러시아의 아레나 시스템 같은 경우는 적이 딱, 어, 미사일을 쏘면 그 미사일 화염을 보고 이제 포탄을, 이 방격탄을 확 이렇게 날리는데 이 방격탄이 너무 좀 광범위하게 날아가요. 그러다 보니까 전차라는 것은 항상 아군의 보병들하고 합동작전을 하는데 아군 보병이 우리가 쏘는 이 반격 요격탄에 맞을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 부수 피해가 생기는 것이죠. 특히 그 부수 피해가 우리 편인 겁니다. 그래서 이제 이스라엘은 이건 안 된다 해가지고 아주 정밀하게 그걸 탐지해가지고 딱 이 적의 대전차 미사일만 요격할 수 있도록 파편을, 지향성 파편을 보내는 거예요. 그래서 그 옆에 우리 아군 보병이 있어도 아군 보병은 다치지 않고 오직 적 대전차 미사일만 격추시키도록 파편을 완전히 지향해서 날려보내는 이런 시스템으로 만들었어요. 그 미국도 이걸 보고 야, 이건 너무 좋네 해가지고 미국도 지금 이제 엠 원 전차에다가 에이브람스 전차에 이 트로피 능동 방어 시스템을 얹을 거예요. 어, 그래서 이런 방어 능력까지 가지고 있고, 우리 한국의 케이투 흑표도 아레나도 이제 그런 식으로 개선을, 개선을 했으니까 아마 우리 흑표도 그럴 겁니다. 예산 없어서 그걸 지금 못 달고 있는데 그 예산 빨리 줘서 우리 케이투 흑표도 이런 능동 방어 시스템 빨리 좀 달아주기를 바랍니다. 자, 그래서 실전 최강 이스라엘 기갑부대의 핵심이죠. 하, 이 사진 많이 보셨죠? 메르카바 전차, 고대 전차 메르카바. 그게 이 이십일 세기까지도 와서 이스라엘 메르카바 신화 계속되고 있습니다. 세계 최대, 어, 직접 이제 가본 사람이 있어요. 제 주변에 가봤더니 한국의 이 케이원 전차보다 너무너무 덩치가 커서 집채를 보는 것 같더라. 그래서 요새라고 불릴만하다라는 그 세계 최대 덩치의 전차, 그리고 최강의 방어력, 그리고 뒤에 보병까지 싣고 앞에 박격포까지 있는 정말 독특한 컨셉 메르카바 전차 알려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